원주아우디 한상진대리입니다. 지난 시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선택해 주셨던 아우디 큐 파이브 차량에 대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며, 저도 아우디에서 사 년 가까이 근무하던 시간 중 가장 많은 고객님들께 차량 인도 도와드린 한 달을 보냈음에 너무나 감사한 이번 달이었던 것만 같습니다. 아우디에서 프로모션을 확 올려 특별 할인을 진행하는 모델은 재고 여유가 길어도 한 달 반에서 두 달을 못 넘긴 것만 같은데요. 십일월, 십이월 정도 차량 구매를 고려하고 계시는 고객님들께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영상 올립니다. 아우디 큐 파이브 이천이십사 년식의 뒤늦은 재고 오픈으로 일반형 스타일의 프리미엄 등급 차량은 이십삼 년식 스포트백에 들어갔던 파이브 멀티스포크 휠이 장착되어 인치수는 동일하나 디자인 때문인지 차체가 더 크고 이뻐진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존 실내의 경우에는 나무가 들어갔던 우드 소재 트림에서 블랙 하이 글로시로 변환하게 되다 보니까 점잖은 느낌보단 조금 더 깔끔한 인테리어로 바뀌게 되었는데요. 여기서 디자인도 한몫하였지만 뒤늦은 조건 인상이 아닌 입항된 소량 재고, 올해 무조건 다 판매한다는 공격적인 조건으로 정말 열심히 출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마치 두 달 판매하고 마감되어 버린 이십사 년식 에이 식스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금일은 큐 파이브 차량을 이전 영상처럼 직접적으로 소개시켜드리기보단 제게 차량을 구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지만, 차량도 실제로 보았고 아우디를 구매를 할지 비엠 벤츠를 구매할지 고민 중인 고객님께 조금 더 적합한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싶었어서 색상 및 재고에 초점을 맞추어 보려고 합니다. 큐 파이브 차량의 경우 스포트백 모델과 일반형 모델 두 가지 라인업이 대표적으로 출시를 하고 있으며 색상의 경우 여섯 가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외장 컬러의 경우 블랙, 그레이, 화이트, 실버, 그린, 블루이며 실내 색상의 경우에는 블랙, 브라운, 베이지 시트로 구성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고객님께서 고민하고 계시는 컬러를 말씀 주시면 저도 재고 확인하여서 유무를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 남아있는 차량의 재고의 경우 일반형 모델의 재고 소진이 조금 더 빠를 줄 알았던 제 예상과는 다르게 스포트백 쿠페형 모델의 재고 소진이 더 빠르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심지어 스포트백 모델의 그레이 색상의 경우에는 거의 현재 모든 재고가 마감된 상황인데요. 금방 판매될 줄은 알았지만 스포트백 모델이 먼저 소진되고 있는 부분이 저는 조금 신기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인기가 가장 많은 화이트 컬러는 아직 여유가 있어 보이고요. 만약 내가 이미 상담 중인 직원도 있고 그레이 색상으로 계약을 넣어 놓은 상태인데 배정까지 받아보신 상황이신 경우에는 꼭 제가 아니어도 된다 보니까 빠른 출고 진행하시는 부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는 일반형 모델의 재고입니다. 일반형 모델은 다행히 다양한 색상 폭넓게 재고 여유를 가지고 있으나 가장 선호하시는 내장 색상 중 하나 브라운 시트가 적습니다.
저희 원주 전시장에는 브라운 시트 차량의 배정을 조금 더 유리하게 받아 보유를 하고 있어서 전국 재고 합산으로 보았을 때는 블랙 시트가 좀 더 많지만 저희 전시장은 독특하게도 브라운 시트가 좀 더 많은 편인데요. 아우디 큐 파이브 차량을 고민하는데 브라운 시트로 보고 계시는 고객님께는 셋째 주 정도는 넘어가지 않는 부분 권장드리고 싶고요. 추가로 아우디 큐 파이브의 브라운 시트 실물이 궁금하신 분들 꼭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 원주 전시장에 전시된 큐 파이브 차량의 시트 색상이 마침 브라운이다 보니까 인근에서 거주하고 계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저희 전시장 한번 방문 주신 다음에 차량 선택 직접 보시면서 선택해 보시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달 프로모션 고민하는 고객님들께서는 십이월에 구매하는 게 가장 유리하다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쉽게도 저희 아우디는 매달마다 재고가 나누어져서 입항이 되고 있고요. 또 시월에 입항된 차량이 마지막이었다 보니까 이 차량을 가지고 올해를 마무리합니다. 십이월의 경우 선호하시는 컬러가 줄어들 수 있는 부분 및 재고 부족으로 인한 프로모션 감소 또한 함께 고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이와 같은 사례로 팔월에 프로모션이 높았던 큐 투 차량, 올해 모든 재고가 소진이 되었고요. 또 구월에 프로모션이 높았던 큐 세븐 차량 같은 경우도 올해 모든 재고가 소진되었습니다. 또한 이전에 에이 식스 차량 프로모션이 최고점을 찍었을 때 조금 더 조금 더 고민하시다가 구매 시기를 놓치신 고객님들께서는 어, 재고 부족으로 인한 프로모션 축소로 결국 선택을 못하시고 에이 식스도 올해 모두 재고가 마쳤죠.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큐 파이브 차량 이번 달 출고 진행하시게 된다면 후회 없으심을 자신하고 있고요. 만약 제게 차량을 맡겨주시는 경우 영상 및 사진 등 최대한 꼼꼼하게 남겨드려 타 지역에서라도 맡겨주시는 고객님께서 조금이나마 걱정을 덜어드릴 수 있는 출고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평소 영상과 조금 다른 느낌으로 올리게 되었는데요. 고객님 차량 선택에 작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전에 올려놓은 큐 파이브 차량 설명 영상도 한번 꼭 시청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원주전시장 한상진 대리입니다.